난 체력도 약하고 운동에 관심도 없는데 허리를 위해서 뭔가 해야겠다. 코어운동 좋다고 해서 따라해봤는데 배에 힘이 들어간 건 둘째치고 목, 허리, 어깨 아파서 못하겠다. 그럼 이거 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면 코어 중에 코어를 어떻게 운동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주의사항하고 자주 하는 질문도 있으니까 영상에서 참고하세요. 안녕하세요. 구성회 운동조절연구소 구성회 박사입니다. 코어는 위로는 횡격막, 앞으로는 복부의 제일 안쪽에 있는 복횡근, 뒤쪽으로는 척추에 붙어있는 다혈근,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골반 기저근이 있죠. 얘네들이 활성화가 잘 돼서 복강 내압을 잘 유지시켜주면 코어의 안정화가 되는 거죠. 원래 신경계에선 무의식적으로 피드 포워드를 한단 말이에요. 동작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동작을 준비한다는 거죠. 나 이거 할 거니까 준비해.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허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코어의 근수축 동원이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서 지연되고 있는 거예요. 0.05초에서 0.1초 정도. 얘네들이 먼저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 팔다리랑 같이 움직이거나 늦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명령을 딱 내려서 의식적으로 코어의 활성화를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연습을 하다가 나중에는 자동화가 되는 거예요. 다리를 구부리고 누우신 상태에서 손을 허리 밑에다 넣어보세요. 허리 커브에 따라서 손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적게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허리를 바닥으로 눌러보세요. 그러면 손이 눌리는 느낌이 나시죠? 허리로 바닥을 누르는 방법은 배에 힘을 줘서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배를 집어 넣어서 누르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허리를 바닥에 누르면서도 호흡이 편안하게 가능하셔야 돼요. 누르시는 정도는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처음 하실 때는 이렇게 바닥을 누르고 호흡하는 것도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누르신 상태에서 호흡하기가 어려운 건 너무 바닥을 세게 누르고 계시거나 허리를 바닥에 누르려고 계속 호흡을 뱉고 계시거나 동작이 익숙하지 않아서 호흡하기가 어려우신 것 뿐이에요. 몇 번 연습하시면 괜찮아질 거예요. 호흡이 가능해졌으면 손을 배 위에 올리시고 배를 끌어당기건 배에 힘을 주고 있건 이게 계속 유지되는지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천천히 펼 거예요. 바닥에 대고 다리를 천천히 펴보세요. 다리를 펴면 펼수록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려고 할 거예요. 천천히 폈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천천히 펴고 허리는 계속 바닥을 누르고 계셔야 돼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만약에 다리를 다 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는 느낌이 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돼요. 그리고 허리가 떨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계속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다리를 쭉 피셔도 허리가 바닥을 계속 누르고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다리를 펴고 구부리는 걸 20회 3세트 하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을 번갈아 가면서 20번 하면 되니까 쉬는 시간은 없어요. 이제 코어 중에 코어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아셨죠? 처음 연습할 때는 이 목을 포함해서 전신에 막 힘이 들어가고 그럴 거예요. 막 물에 빠진 것처럼 숨도 잘 안 쉬어질 거예요. 며칠 연습을 하시게 되면 다른 부위에는 힘이 좀 빠지고 배에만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 호흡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팔다리를 막 움직이면서도 호흡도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나중에는 말도 하고 노래도 할 수 있어요. 이 동작을 잘 하시게 되면 평상시에 허리가 불안불안하던 느낌이 많이 줄어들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 우리가 흔히 아는 코어 운동들 있죠. 그런 것들을 쉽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성회 운동조절연구소 구성회 박사였습니다.